다음 편도 봐야지. 뭐야, 와이파이 연결돼 있을 텐데?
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.
야, 이 노래 진짜 좋지 않냐? 내일부터 이걸로 모닝콜 해놔야겠어. 아침에 기분 좋게.
그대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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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 그대여.
아, 자. 아, 아 일어나야지. 아이, 버스커버스커 개새끼들 노래 같은 거 만들어갖고 씨.
아 맞다, 야, 너 소개팅 했다며. 어떻게 했어?
잘 됐어.
진짜? 대박. 솔로 탈출? 오, 야, 사진 있어?
사진?
어, 남자친구 사진 없어? 있잖아, 빨리 줘봐.
뒤로 봐야 돼? 뒤로?
알았어. 오, 대박. 완전 잘생겼네. 키도 완전 크네. 와.
야, 왜 앞으로 넘겨?
와, 뭐 먹을 거 없나?